일성은 보석강산이다. 누구든 노력해서 백 개든 만 개든 욕심껏 캐가라. 우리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이셨습니다. 중학교 입학식 때, 중학교 입학식 때 훈화 말씀을 듣고 일성보석이 무엇일까? 나도 캘 수 있을까? 그때는 이해도 공감도 많이 부족했습니다. 사 년이 되고 졸업을 앞두고 한 장 한 장 쌓여진 이 상장 모음집이, 아, 이게 일성보석이었구나. 나도 캘 수 있었구나. 저는 이 상장 모음집을 사 년 동안 유학할 수 있도록 많은 배려를 해준 제 남편한테 가장 먼저 내밀었습니다. 많은 배려 속에 일성 중고등학교를 사 년 동안 열심히 다녔고, 저는 이 상장 모음집을 제 두 아들과 며느리들 다섯 명의 손자 손녀들 앞에 내놓고 기립박수를 받을 때 일성을 찾아 유학생활을 한 것이 이게 가장 큰 보람인가. 일성을 찾아 공부한 것의 최고의 선택이었구나. 제 스스로 제 자신한테 칭찬을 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저는 이 상장 모음집이 사 년 동안 설왕설래하며 제 가슴 한쪽을 많이 아프게 했던 뒷담화들도 밝게 밝게 빛나게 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충남 보령에서 일성까지 왕복 사백 킬로미터, 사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를 운전하면서 여고 졸업이라는 목표가 있었기에 힘들지 않고 견딜만 했습니다. 그보다 백 배 힘들었던 두 가지 일화가 있습니다. 하나는 칠십 나이에 남편 혼자 시골에 두고 서울 유학이라니 정신 나간 소리다. 아니, 그 옥계리 부녀회장 미쳤다네. 또 하나는 일성 보령 부녀회장을 칠 년 동안 열심히 하더니 바람이 났네. 딴 살림을 차려서 집을 나갔다네. 이 두 가지 뒷담화는 아직도 증거 없이 해명이 안 되고 있는 일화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 상장 모음집을 마을에 간 부녀회 내놓고 뒷담화 주인공들에게도 보란듯이 공개할 생각입니다. 저는 그동안 일성보석을 열심히 캐고 수십 년 가슴에 옹이로 박혀 있었던 배움의 한도 다 풀었습니다. 무한불성, 땀 흘리지 않고 얻어지는 것은 없다. 항상 저희들 곁에서 읽기 용기를 주신 우리 학교 훌륭하신 교장 선생님 깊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대학에 가서도 일성인의 정신과 긍지로 새로운 학업에 성실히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보령 멋지십니다.
네, 배움에 대한 설레임을 항상 간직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순서는 참가번호 구 번 고등학교 삼 학년 일 반 김미경 학우입니다.
이 보령 시장님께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제목은